자리가 없네. 자리가 없어. 아이고. 잡았나? 에이씨. 나무구만. 아니, 나무인지 고기인지 구분이 안 가나. 어처구니가 없네. 에휴. 그땐 자리가 없다. 아이고. 여기는 조류가 콸콸콸콸 흐르네. 맞지? 조류가 빨라, 이게.
아니, 빠르네.
조류가 빨라서 고기는 있을 것 같아. 그 뒤쪽에는 안 된다, 너무 빨라서. 수심 낮아도 니가 알아서 끼게. 수심이 낮아도 앞쪽 의자 알았다 했어.
보이지 않게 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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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씨. 아니다. 개똥이야, 이거 이 사람아. 이 방금 입질 왔다니까. 정확한 수심 위치도 요 정도 하면 된다. 크릴에 입질 들어오네. 뭔 고기일까?
땡땡이.
<laughs> 하, 그럼 밴댕이는 아니다. 입질 지점이 니치 딱 지나자마자
아이스박스에 핸드폰을 넣어놔갖고 이제 봤다.
없다. 표도 안 나게 가져간다. 야, 너 문고기지 또. 또 사람 열받게 하네. 크릴을 좀 식어야 되겠네, 몇 마리. 참이 아니고.
아유, 아유.
크릴 몇 개 좀 씻어갖고. 딱 크릴로 내 잡아내면 크릴 달라 하지 마라. 이 크릴은 깨끗이 식힌 거라서 아무나 안 준다. 뭐가 입질을 하는데, 여기서. 무슨 고기라도 일단 생명체를 봐야 될까, 얘가.
나는 니만 보고 있으면 행복해.
그런다고 내가 잘해줄 줄 알아? <laughs>
여보세요? 예.
주차장이라 해라, 주차장.
네, 어떡해.
입질 들어왔어. 올라왔다. 아씨, 챔질할걸. 오, 들어왔다. 와, 왔어, 왔어, 왔어. 오후. 뭐고, 이거? 우와. 큰데? 이거 뭐고? 야, 숭어 새끼. 우와. 숭어 새끼 했어, 숭어. 이야, 민장대로 숭어, 이거 숭어 아닌데? 맞나? 맞네. 이야. 숭어를 한 마리 했어. 크, 지긴. 하, 숭어, 어세? 숭어했지라. 재수없기네.
자, 위로 뛰어.
알았다.
와, 칠개네. 야, 딱 니가 없으니까 입질이 들어오네.
조용히 할래?
<laughs> 오,
내가 힘들게 내가 이거 짱깨까지 갖고 왔는데.
잘했어. 와, 맛있겠다. 뜨끈뜨끈하다.
뜨겁지?
간짜장?
응. 와, 이 집 맛있겠다.
부추, 야, 짜장에 저 부추도 넣어주네.
어? 그렇네. 아, 더 그래. 맛있겠다.
맛이 있겠다. 많이 먹어.
음.
이런 데서 먹으면 더 맛있다. 옛날 집처럼 완두콩 넣어주네, 아재.
음.
우리 어릴 때 완두콩. 아, 뭐야. 맛있다.
나 있다, 있다, 안 먹는다.
진짜 맛있다. 얼마 만에 그냥 그거 묻었다. 턱 밑에.
예쁨이 묻었어?
아, 이거 부추를 희한하게 넣어주면 맛있네.
와, 정치 보면서 먹으니까 꿀맛이다.
어?
정치 보면서 먹으니까 꿀맛이야.
난 집 나온 사람 같은데. <laughs> 장갑도 못 장갑 끼고 이게 뭐 집 나온 사람이지. 경치가 좋아 이게? 아무렇다.
반죽 못 먹었나?
아니, 뭐 찌끄레기 주는 것도 아니고 그걸 줄라노. 이거 다 먹으면 되지. 아, 희한한 사람이네.
찌끄레기, 무슨 찌끄레기. 제일 맛있는 부분인데.
아니, 제일 맛있는 부분인데 내가 이래 먹고 있다가 씨 물아 이래 보면 찌끄레기지 뭔데. 그래서 생각을 해봐라.
응?
네가 내 초창기 때 만난 사람이었으면 이거 좋겠나? 어?
먹던 면발 줬을 거야.
아유,
음.
그만 긁어 물어.
응?
<laughs> 그만 긁어 물어. 너가 보면 짜장면 안 먹고 다니는 줄 알겠다. 갖다 놓으면 되지? 어디 앞에?
아, 진짜 바로 옆에 아저씨 오면 이게
아. 아, 예, 오늘 숭어. 아유, 숭어, 작은 숭어들이 이게 딱 있구나. 입질, 요쯤에서 됐죠.
큰 거 잡으면 데리고 와야겠다.
잡아라. 아, 아까랑 비슷한데. 또 숭어 아이가. 아까랑 비슷하다, 입질이. 야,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왔다. 왔다, 왔다. 오, 크다. 우와, 장난 아니다. 크다. 우와, 씨.
오, 뭔데?
대히는 거 봐봐. 오, 숭어 같은데. 오, 감시다.
감자튀김이다, 감자튀김.
감시다. 감시가, 와.
성동.
와!
히히.
나도 잡았다.
뭐?
굴뚝지.
야, 이거 낮은 데서도, 수심 딱 작다, 요만큼.
너무 낮았어.
한 70cm. 아야지.
새우?
새우. 큰 새우.
와.
그리고, 아까 봤지? 입질 당한 봤지? 입질한다고 하면 안 되고, 가만히 있어야 되고, 그냥 아예 없을 때까지. 손맛 장난 아니다. 뭐, 바로 들어왔다. 우와, 무거워. 우와, 이거 송어 아이가. 야, 이거 힘세 봐봐.
우와, 너무.
우와, 씨. 또 감성돔이다.
또가 무서워.
와, 있어 봐봐.
사이즈 좋다.
사이즈 이것도 좋은데, 야, 이거 더 좋다, 사이즈. 야.
나
<laughs> 야, 사이즈, 이거는 한 22 되겠다.
한다 이거.
입질하거든. 절추. 야, 사이즈 좋네. 봐라, 내가 내 말 맞잖아. 던지면 무는 게 감성돔이라고. 아, 이게 감성돔 두 마리 잡고 그리 큰 소리 치더만. 오, 들어, 들어, 들어. 아.
아, 잠깐만.
이제 밑밥을 한 번씩만 줄게. 그냥 가운데다가. 사삭 풀어야 돼. 집어댔다. 야, 너 왔다, 지금. 내가 볼 때는. 야, 이거 민장대 손맛 장난 아니네. 바로 입질, 바로 입질. 왔어. 와, 왔어. 크다. 이게 민장대라서 다 크게 느껴진다. 와. 감시 몇 마리고. 일로 온나, 영아. 그쪽에 안 가도 되겠다, 이제. 어? 일로 와. 와, 이거는 작다. 그쪽에서도 입질 들어오더라. 수심 내랑 똑같나 봐봐. 내 여기서 낮겠다.
나 맞다, 무거워, 맞다.
안 맞나? 이제 일로 온나, 영아. 여기서 일로 던져도 된다. 오, 입질 들어왔다, 왔다. 와.
어?
일로 온나. 그냥 그쪽에 던질 필요가 없다니까. 내도 여기. 우와, 몇 마리째고, 지금. 네 마리째네. 그쪽에서 던져갖고 요즘에 또 입질 오더라.
꺼지라.
끝이라고? <laughs> 아니, 자기야. 남편이 좀 감시 좀 잡은 게 열받나?
열받으니까 내가 꺼지라고.
<laughs> 작은 건 작고, 큰 거 크릴에 입질 무조건 하는. 니 지금 크릴 쓰고 있나? 크릴 맞잖아. 크릴, 아, 진짜.
아까부터 그리라고 내가. 좀만 가야겠다.
조금하고 간다고? 차 있나? 나 안 갔기다. 감성돔 올라오는데 뭘 가? 내가 오늘 막 타자가고 갈 기다.
재미가 없다. 관람다니는.
졸라 재밌다, 지금. 손맛이 장난 아닌데 뭘 재미없어. 역시 이 아들은 밑밥을 뿌리면 처음에는 입질 없어도 모이게 돼 있어. 근데 와 또 입질이 없노. 야, 아까 20 넘는 거 그거 좀 손맛 장난 아니더라. 오, 오, 우와, 우와, 더 세다. 우와, 이 감시면 큰데, 이거는. 감시다. 우와.
와, 야, 장난 아니다. 와, 사이즈 좋다. 이야, 소리 들어봤나? 휘우휘우. 5마리, 연빵. 야, 20 넘어갑니다. 이야, 장난 아니다. 좋지. 방생이라도 해줘. <laughs> 저리 나 진짜 빠르다. 자, 낚싯대 바꿔줄게. 연락하고 최대한 멀리 쳐야 된다. 니는. 아, 손맛 장난 아니다, 야. 대들을 때 퓨 갱신 소리 나는데. 아, 뭔데? 니 낚싯대가 약간 재수가 없는 낚싯대가 맞는 것 같다. 계속 안 되네. 오, 니 그림자다. 기다려. 참지. 와, 딱 장난 아니다. 대 움직이는 거 장난 아니다. 어디, 숭어다. 숭어. <laughs> 야, 큰데, 이거는.
우와, 귀엽다.
어. 야, 대가 어디까지 가노? 야, 숭어. 우와, 씨. 야, 이거 꽤 큰데. 회모 되겠다. 40 되겠다, 40.
우와.
그거 낳고, 나도 낚시해야 되니까 니가 좀 해라, 이거. 지금 고기 많이 나올 때. 숭어 사이즈 꽤 좋네. 방생 이랬어? 왔어, 왔어. 왔어.
얘는
보고가 왔어요. <laughs> 뭐, 니는 뭐, 보고 물래. 아, 내 저 뒤쪽으로 해갖고 좀 큰 거 잡아볼게. 뒤쪽에도 큰 거 있을 것 같은데. 아씨. 바람 때문에 못 던지겠다. 왔나? 오, 뭐고, 뭔데, <laughs> 뭔데? 감시야, 이것도. 오, 감시다, 감시다. <laughs> 어, 자동 빠진데.
와, 니 진짜 맛있어.
됐다. 이 발 앞에 오겠나? 진짜 그 발 앞에서 잡아내면 진짜 대박이다. 오, 바로 들어갔다. 우와, 와, 너무 센데, 이거. 이거 숭어 같은데, 감시면 크다. 감시다, 와.
진짜 우와.
사이즈 좋네. 우와, 우와야. 사이즈 봐봐. 사이즈 좋네. 야, 제일 크다, 이때까지 잡은 것 중에서.
야, 제일 잘 좋다.
25. 야, 이런 게 올라야지. 사이즈, 부럽지? 자, 방생 한번 해주라. 아, 사이즈 손맛 장난 아니네.
와, 이거 발 앞에 낮은 데서 물어보네. 아따, 시원하게 다리 밑에 치기네. 마지막에 그 서갖고 움직이면서 해봐라. 그럼 입질 올기야, 그거. 들어라. 오, 아재, 뭐고? 우와! 감시네. 이야, 김독한.
옛날에 그런 거 잡았는데.
야, 요런 거라니. 아까는 감시 잡고 싶다고 그러더만. 야, 우리
그래, 나도 감성돔 두 마리 했다.
뭐 몇 마리 잡노?
새우 꽂고 자자.
아이고, 부 뜬다, 새끼. 어? 아, 꼽아있지. 자가. <laughs>
우와, 초스피드로.
니가 던진다고?
응.
니 할 다 내가 던져줄게.
아니야.
아니, 내가 던지고 싶단 말이야.
아니야!
던져갖고 줄게, 이 사람이. 내가 멀리 던진다, 이가. 어?
아따, 멀리도 던졌다.
잠시만, 밑밥 한번 줄게. 또 감시 온다. 또 들어, 입질한다, 쟤. 수준이가 이쪽에 있다, 그래. 오빠 가갔네.
이제 가자.
알았다, 그럼 두 번만 더 던지고 가자.
네가 던져라.
알았다. 가자. 이제 딱 주위에 청소 좀 하고 갑시다. 선대 났어. 아따, 오늘 감시 소만 많이 봤네. 이런 거는 뭐 쭉 가면 되고. 뭐, 자기 집에 신발 없나? 신발 좀 줄까? 어? 신발 신으면 밑에 그게 없다. 너는 뭐 깨끗하다, 쟤. 사람들이 잘 안 오는 데가.
장가. 밑에 씻어라.
어.